네, 안녕하세요. 직관의 디자이너고요. 오늘 장이 미쳤네요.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밀어버리는 거. 근데 물론 이제 건강한 조정이긴 해요. 왜냐면 에이엠디가 말도 안 되게 빠졌으니까 우리 장이 워낙 가파르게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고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한번 조정이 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왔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건강하다. 근데 오늘 진짜 많이 빠지는데 오늘 딱 보니까 연도가 아니야, 야. 분으로 보니까 이렇게 쭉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쭉. 이런 경우는 거의 이게 그냥 기술적 반등이지 뭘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다. 예, 이런 장은 비중 조절이 필수고 때리더라도 조금 좀 조심해서 때리는 게 좋고요. 저도 그래서 그냥 제가 실질적으로 때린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냥 하나는 삼백만 원. 그래도 먹어야 될 구간이긴 해가지고 그래서 삼백만 원 때리고 백만 원만 때리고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때리면 안 돼요. 그냥 이런 장 자체가. 그래서 너무 비중을 있게 들어가면은 좆되는 거죠. 많아봤자 이 정도? 저는? 그래서 그냥, 그냥 초보분들은 그냥 자신 없으면은 백만 원만 해라. 백만 원만. 그래야 돼요. 이 장이. 그래야지 뭐 크게 먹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지. 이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리고 이게 보면은 좀 미친 장이다, 여러모로. 장이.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 상위를 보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이제 파랗거든요. 로봇주, 지금 정통주인 저 로봇주 저 자체도 이제 그냥 처음부터 이제 브리핑을 해드리면은 일단은 키움 종합 차트가 낫겠죠. 그래서 이거 보면은 얘를 보면 이게 삼성전자도 이렇게 빠지고 그래도 어쨌든 건강한 조정이긴 해요. 왜냐면 에이엠디가 그 정도로 또 빨아져, 빠졌으면 당연히 이것도 빠지는 게 당연하죠. 그래서 이렇게 빠졌고 이렇게 쭉 미는 형태예요. 이게 대형주가 밀리면 한번 쭉 밀리면 쭉 밀리거든요. 대형주 밀어버리는 패턴. 근데 삼성전자가 사 퍼센트라니 정말 큰일이긴 큰일이네요. 아까 삼 퍼센트까지 빠지는 거 봤는데. 그래도 삼성전자같이 일 등 주니까 이 정도로 사 퍼센트로 빠지고 끝나는 거지. 다른 거 보면은 말도 마요. 지금 빠지는 거 보면은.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 정도 빠졌고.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저께 만약에 종배하신 분들 좆됐겠네 진짜. 와. 그러니까 이렇게 또 뭐야? 그래서 어쨌든 진짜 이거는 그래도 삼성전자를 종배했으면 조금 덜 나은데 어저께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종배하신 분들은 진짜 손해가 막심할 것 같아요. 이렇게 됐고 아까 이거를 처음에 보면은 분차트로 보면은 사, 사 점 몇까지 빠졌으니까 여기서 잠깐 오 분 후에 살려주긴 했는데 어쨌든 그랬고 여기도 보면은 한화솔루션 어저께 대장주였죠. 제가 기억을 해요. 이게 상당히 잘 갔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고 싶었는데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응? 이거 봐. 물론 이제 당, 당, 다행히도 어저께 대장주였으니까 이렇게 살려주는 구간이 나왔지만은 그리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빠 빼는 거 보세요. 어저께 대장주였고 상한가를 갔으니까 당연히 아침에 그래도 이렇게 살려주는 구간이 났지만 이렇게 밀어버리는 거 보세요. 제가 이래서 주식이 무섭다는 거예요. 언제 이렇게 될지 몰라. 근데 나처럼 이렇게 얘기해 준 사람도 없어 솔직히. 그나마 이게 어저께 엄청나게 강했고 상한가니까 이 정도인 거지. 처음 같으면 개파락부터 시작해. 제가 이거 어저께 종배했습니다. 종배했는데 씨발 이거 살려주기는 개뿔 개새끼. 그래도 뭐 대장주니까 살려주는 구간이 있었네요. 올라갔네? 내가 못 먹어서 그렇지? 어쨌든 그냥 이렇게 됐고요. 이것도 보면 쭉 밀어버렸잖아. 쭉 이렇게. 응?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밀어버리고 음, 그러니까 카백만 잘 가네. 카백만 잘 가고 현대차도 밀어버리고 에이피알은 그래도 괜찮고 한전산업, 한화시스템 이것도 요즘 우량주였고 잘 끼가 좋은 종목이었잖아요. 이게 근데 아, 너무 많이 오르긴 했었네. 떨어질만 하네. 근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칠 퍼센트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하락 나왔고 삼성 에스디에스도 이렇게 쭉 밀어버리는 패턴이죠. 밀어버리고 셀트리온은 그래도 당연히 괜찮은데 이것도, 이것도 얘랑 같이 짝꿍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밀어버리는 패턴이 된 것 같고 네이버도 이렇게 밀어버리고 삼성도 밀어버리고 한화오션도 밀어버리고 한화로 에어로스페이스도 밀어버리고 그래도 밀어버려도 살려주잖아. 살려주잖아. 살려주는 공, 구, 구, 구간이 존재하잖아. 그래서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에코프로도 오늘 이거, 이게 대장주인데 밀어버리고. 얜 뭐야? 처음 들어보는데. 어쨌든 거의 지금 같은 장에는 하면은 거의 소, 손해볼 말 일이 많다. 우리의 그 코스피 대장, 아니 코스닥 대장 알테오젠도 아이씨바 오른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밀어버리네요. 밀어버리고 삼천당 대학도 밀어버리고 에코프로비엠도 밀어버리고 제주반도체도 밀어버리고. 제주반도체는 당연하지. 근데 어떻게 보면 밀어버리고. 링크솔루션? 모르겠네. 어쨌든 링크솔루션이 뭐지? 대동기어는 아는데. 뉴로핏도 밀어버리고. 이것도 끼가 상당히 좋았는데 이렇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새 삼 일 연속으로 음봉이 나와주고 있네요. 그리고 디앤디 파마텍 뭐 이것도 밀어버리고, 음, 이것도 밀어버렸잖아. 이렇게 밀어버리고 지투 바이오, 난 바이오 손 안 가더라. 로보티즈도 그동안 이제 많이 올라줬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폭이다. 조정이 온 거다. 어, 많이 올랐잖아, 솔직히 인간적으로. 그래서 많이 오른 편이에요, 로보티즈. 이게 단기간에 빨리 올랐어. 음, 단기간에 한 이 정도면은 음, 삼십, 삼십오, 삼십사, 삼십오 이 정도. 이게 점점까지 이것까지 합치면 삼십삼, 아, 삼십사, 삼십오 정도 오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급격하게 계속 오르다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상.